눈빛이 일단 흔들려.
말투도 약간 다르고
말이 빨라지고 안 해도 되는 말까지 해.
몸의 행동이 달라진다? 약간 미묘하게.
김대리 예리한 편이에요?
어쩔 땐 그렇고 아닐 때도 있어요.
난 진짜 예리해.
항상 그렇진 않아요. 어느 면에서요?
그 사람의 숨소리, 흔들리는 눈빛, 그날의 온도, 분위기 이런 거 다 캐치해요.
되게 피곤하게 사시네요.
그래서 그게 보여. 그래서 떠보잖아? 그럼 진짜 거짓말이야.
최근에 그런 일이 있으셨.
예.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 이 사람이 말하기 싫어하는구나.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그렇게 넘어가고 아무리 생각해도 거짓말인 것 같아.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라고. 이해할 테니까.
근데 여자의 촉이 진짜 있어요.
있어.
진짜 이거 단어로 설명할 수는 없는데 촉이 딱 오잖아요. 그러면 지난날 그 남자친구의 스케줄과 남자친구가 그냥 사소하게 던졌던 말들, 그리고 스쳐갔던 사람들, 이게 다 진짜 파바박 떠오르면서 진짜 그러면서 옳았구나, 이 촉이 왔구나, 이 느낌 진짜 빡 들어.
퍼즐처럼 조각이 맞아. 심지어 나는 기억력이 진짜 좋거든요. 이해할 테니까 거짓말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살다 보면 거짓말이 필요한 순간도 있죠.
근데 남자친구들이 하는 거짓말은 다 티나요.
눈빛이 일단 흔들려.
말투도 약간 다르고 행, 몸의 행동이 달라진다?
말이 빨라지고 안 해도 되는 말까지 해.
약간 미묘하게 그 몸의 떨림?
그게 만약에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얘기를 하던 중이었으면 갑자기 시선이 정면으로 가면서 안 해도 될 말까지 하는 거야. 만약에 나 모르게 술자리를 만들었어? 그러면 그날, 그날 뭐 일정이 있다고 나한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술 마시는 거 싫어한다 이러면 아니, 나 옛날에 말했던 그 선배 있잖아. 그 선배가 요즘에 뭐 해가지고 뭐 한다고 한다네? 그래서 나한테 그날 도와달라는데 아, 정말 힘든데 어쩔 수 없다.
<laughs> 그럼 이제 아, 또 소설 쓰고 있네.
그러니까 평소라면 평소에 정말 약속이고 나한테 떳떳한 약속이면 나 내일 몇 시에 어디 가. 아, 그래? 어디 가는데? 이렇게 이게 맞는데 제가 먼저 음, 누군지 <laughs> 어디서인지 왜 만나는지 몇 시간이 걸리는지 자기가 먼저 음, 음,
혼자서 그냥 막 줄줄 이것 봐라. 술술. 갑자기 착한 사람이 돼서 다 설명을 해주고 막 말이 많아져.
음. 그리고 눈을 못 마주쳐. 자기가 떳떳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쪽도 있잖아요. 생전 안 보다가 갑자기 이 사람의 에스엔에스를 보고 싶어져.
이거 진짜 레알.
그냥 갑자기.
이거 진짜 무서워요.
음.
진짜 소름 돋아 나도.
가서 보면 어, 이상한 댓글 뭐지?
있어. 어, 있어.
그냥 나도 모르게 눌러보게 돼.
근데
가면 <laughs> 거기에 또 댓글. 어, 이 남녀가 뭐 하는 거지?
진짜 이렇게 만약에 댓글이 한 열댓 개 있다? 그럼 그 중에 꼭 눌러보고 싶은 이름이 있어.
그 중에서 찾아낸다니까?
음.
그게 촉이에요, 진짜. 무서워, 여자의 촉은.
이거는, 이거는 댓글에서 물어봐 주셨잖아요. 어떻게 아는지. 이거는 그냥 홍시예요. <laughs> 느껴져서 아는 거지.
그냥 알 수 있어.
그 왜 엄마들한테 거짓말하면 딱 걸리잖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맞아, 맞아. 특히 막 남자들이 뭔가를 꾸미고 있, 꾸, 혼자서 뭔가 꾸미고 있을 때.
다 보여.
그리고 그거 알아요? 남자가 거울 보는 모습만 봐도 아, 얘가 주변에 새로운 여자가 생겼네 이 느낌 알 수 있다.
어떻게 알아요?
얘가 눈빛이 달라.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 중에 아, 여자가 있구나 이거 알 수 있어. 물어보면은 있어.
근데 남자들은 어, 기분이 좋아 보이는 건 있어.
얘가 좀 평소보다 기분이 좋아 보여.
그 자리에 뭔가 새로운 사람이 있거나 자기를 뭔가 들뜨게 하는 존재가 있다는 건 보여.
응, 응, 응. 이거를 못 숨겨. 자기는 모르는 거야.
그리고 남자들 제일 바보 같은 게 뭐냐면 제가 거짓말 했다는 걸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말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실토를 해.
거짓말도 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지.
거짓말을 잘하는 법은 그거래잖아요. 그 거짓말을 내가 믿는 거.
아, <laughs> 자기 암시.
음, 암시. 그렇게 할 자신이 없으면 애초에 걸릴 거짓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한 마치 서프라이즈를 미리 몰래 준비한다거나 이런 게 아닌 이상 애초에 떳떳하지 못할 행동을 안 하면 되잖아.
그리고 남자친구가 뭔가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지 않아요?
당연히 알지.
행동이 뭔가 아, 뭐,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분명히.
<laughs> 괜히 안 해도 되는 질문도 하잖아요.
괜히 막 뭐 물어보고 이거 어때 저거 어때
이게 어, 다 눈치채게.
좀 약간 아, 좀 덜 떨어진 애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근데 귀엽죠. 그런 건 귀엽지.
알죠?
아, 또 집에 뭐가 있네. <laughs> 뭐가 와 있겠네, 막.
얘가 또 뭘 꾸미고 있구만.
이런 거짓말은 귀엽지. 어쨌든
그래서 진짜 웬만해서는 다 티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여자친구는 또 다른 엄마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엄마 속일 수 없잖아요. 속일 수 없다는 걸.
그냥 처음부터 솔직한 게 제일.
음. 끝.